남자는 이 호기심이 자극이 되어야 적극성이 생겨납니다. 예. 아, 이 여자 딱 보니까 이러면 안 돼. 네, 안녕하세요. 본질을 보는 디에이치입니다. 오늘은 남자들이 그냥 좋아하는 여자 프사입니다. 예, 지난번에 이유 없이 싫어하는 프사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만 해도 프사 때문에 마이너스 날 일 없다 이겁니다. 프사 중요해. 소개팅을 해야 하거나 썸남과 카톡을 해야 하는 상황이면 이런 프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예, 안 그렇습니까? 카톡 주고받고 할 때 계속 뜨잖아. 핵심 무조건 자연스러움입니다. 예, 제가 이거 찍기 전에 라방을 했는데 아, 머리가 예쁘대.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한 거거든. 왜 그러겠어요? 자연스러운 거를 남자고 여자고 좋아한다 이겁니다. 자연스러워야 돼. 근데 만약에 모르겠다 그러면 첫 번째 기본 프사하세요. 안 예뻐서 나는 프사하기가 싫어요. 아, 그리고 나는 예쁘지만 막 셀카 찍고 이런 거 민망해요. 나는 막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요. 잘 나오면 모르겠는데 그렇게 잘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난 싫어요. 나는 뭐 사진 찍으면 아, 내 얼굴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얼굴 좀 이상하게 나와요. 뭐 기타 등등의 이유로 막 프사 아, 이런 거 그냥 안 할란다. 그냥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아, 나 안 할래. 맞잖아. 꼭 걸어놔야 되는 것도 아니야. 그죠? 하지 마라. 옛말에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면 중간 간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기본 프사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밝게 웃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낫습니까? 이게 낫습니까? 물론 앞이 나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대부분은 웃는 얼굴에 침 못 빼죠. 마찬가지다. 사람들이 밝은 거, 남자 여자 할 거 없어요. 밝은 사람 좋아하잖아. 특히 이제 남자들은 더 좋아해. 밝은 여자 좋아합니다. 순수한 여자 좋아합니다. 그래서 밝고 반응 잘하고 이런 여자 좋아한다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소개팅이든 뭐든 뭐 할 거 없으면 그냥 계속 웃고 반응 잘해주고 이러면 남자 좋아한다 그랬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야, 프사도. 그래서 여자들 입장에서는 막 무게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막 센 캠, 아직도 이거 쓰는지 모르겠지만 걸 크러쉬 이런 말 씁니까? 남자가 보죠? 하나도 세 보이지도 않고 별 느낌도 없어. 여자가 뭐 센 척하고 있고 하면 뭐 남자가 보기 으아 진짜 세 보이네 뭐 이래 하겠습니까? 뭐 삐쩍 말라가지고 하는데 뭐 무게 잡고 있어도 하나도 그렇게 안 보인다니까. 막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도 않아. 뭐 연예인이면 몰라, 모델이면 몰라. 그 분위기에 맞게 제품에 뭐 컨셉에 맞게 뭐 그런 거 할 수 있지. 근데 대부분 일반인이지 않습니까? 그냥 보통 사람들 웃고 있는 게 제일 낫다. 예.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카톡 계속 올라오지 않습니까? 주고받고 하면 웃는 얼굴이 계속 올라와. 그러면 어때? 아무래도 이 무의식 중이라도 아, 이 사람 웃고 있는 이 사진 보니까는 밝네 이렇게 돼. 밝아서 좋네 이렇게 되지. 옛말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. 이거 기억하세요. 그리고 세 번째, 바디 프로필입니다. 의외죠? 맞습니다. 절대 하면 안 되니까 말하는 겁니다. 하지마, 이거 절대 하면 안 돼. 앞에서는 와, 운동 열심히 하셨나 봐요. 와, 멋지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속으로는 이런 여자였어 이렇게 됩니다. 예. 거기에 문신까지 빡 나오죠. 이러면 바로 진짜 바로 나가야 됩니다. 진짜예요. 예. 당신 앞에서는 괜찮다 할 수 있어. 나도 만약 누가 내 앞에서 많이 그러죠. 그러면 와, 멋있네. 야, 막 이렇게 하는데 문신 딱 보죠. 하는 문신 있는 사람 어때요? 하면서 이렇게 물어. 뭐 문신 뭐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바로 치고 내 여자만 아니면 뭐 어디 하든 뭐 내랑 무슨 상관 이렇게 됩니다. 진짜야. 앞에서는 괜찮다 할 수 있거든. 진짜 진짜 남자들 문신하는 거 싫어한다니까.
그 문신이 뭐 크고 작고 어디에 있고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그냥 없는 걸 제일 좋아해. 하여튼 나 운동 이만큼 했다 막 이런 거. 그리고 남자가 봐서요, 운동한 거 같지도 않아요. 예? 그냥 말리기만 했어. 바프 한창 막 유행할 때 반짝 유행 따라가지고 막 이것저것 하는 사람처럼 보이고요. 그리고 남자도 운동해가지고 티가 나려고 하면은 진짜 엄청 열심히 하거나 오랜 기간을 해야 돼요. 근데 여자가 운동한다고 해가지고 티가 뭐 얼마나 나겠습니까? 근육량 자체도 적고 남성 호르몬 자체가 적게 나오니까 옷 입으면 더 티가 안 난단 말이에요. 그럼 어떡합니까? 보통 까요. 예? 그걸 또 어디 깝니까? 하체를 다 까버리잖아. 진짜 팬티 쪼가리 하나 입거나 비키니 입고 찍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? 안 좋아한다니까. 그걸 11,000원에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봐. 남자친구가 팬티 쪼가리만 입고 바프 걸어놓은 남자야. 어때? 좋아하겠어? 근데 반대는 왜 좋아할 것 같아? 안 좋아한다니까. 이거 애플워치 같은 거예요. 부자부터 학생까지 다 차죠? 재력 가늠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근데 내가 막 셀프로 그걸 다 까나봐. 좋을 게 뭐가 있어요? 에? 남자가 보기에 아, 이 사람 볼륨 이렇구나. 이거 알아서 뭐 하냐고. 나 전투력 이 정도다. 나 힘순진이다. 이런 걸 해야 될 거 아니야. 안 그렇습니까? 에? 괜찮으면 숨겼다가 짜잔 이렇게 되면 우와 이렇게 되는데 굳이 그걸 미리 왜 까냐 말이야. 그리고 옛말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그랬죠. 예. 잔치집인지 초상집인지 보여주지 마 그냥. 예? 아시겠죠? 네 번째는 화목한 가정, 가족 이런 느낌 풍기는 겁니다. 아, 이거 좋아요. 이런 건 남녀 할 거 없이 온화한 분위기, 행복함, 뭐 가정적인 이미지 이런 걸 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득입니다. 조카를 보면서 웃고 있는 거야. 조카 얼굴 나오면 그 부모들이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조카를 보면서 내가 빵실빵실 웃고 있는 거, 해맑은 모습, 강아지를 보면서 내가 하고 있는 거, 뭐 부모님이랑 같이 화목하게 사진을 찍은 거, 뭐 이런 거 득입니다. 예. 부모와 밝은 모습, 조카와 밝은 모습, 추가로 뭐 직장에서 뭐 직원들이랑 밝은 모습 뭐 이런 거 하면 아, 이 여자 사회성 좋네 또 이렇게 되거든요. 다섯 번째는 내 이미지와 상반되는 취미 생활을 보여주는 겁니다. 여리여리해. 나 45kg인데 등산, 캠핑, 마라톤 이런 거 좋아합니다. 놀기만 할 것 같은 여자야. 아, 이 여자 딱 봐도 놀게 생겼다 이래 하는데 뭔가 막 다른 취미 생활이 막 있는 거야. 막 그림 그리고 악기 다루고 막 이런 거야. 이 여자 진짜 클럽 좋아할 것 같이 생겼다 하는데 얌전한 거 막 이런 거 있죠. 뭐 조용한 거 막 이런 거. 완전 여성스러운 줄 알았는데 또 막 사격하고 막 클라이밍하고 막 주짓수 복싱 막 이런 거야. 또 뭐 운전 못할 것 같이 생겼어. 그렇게 생긴, 하여튼 그렇게 생긴 느낌 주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이야, 대형 면허가 있네. 이야, 신기하네. 이러면은 남자 입장에서 이 여자 뭔데? 이렇게 돼가지고 신기하네, 흥미롭네 이렇게 됩니다. 남자는 이 호기심이 자극이 되어야 적극성이 생겨납니다. 예. 아, 이 여자 딱 보니까 이러면 안 돼. 이제 여섯 번째가 동물이에요. 예. 근데 조류, 뭐 파충류 이런 거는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서 찍지 마세요. 어우, 징그러 이렇게 하는 남자들이 있거든. 막. 아, 나는 닭, 뭐 조류 이런 거 밟으면 너무 막 징그러워서 막 못 보겠어요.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
반려동물, 뭐 애완동물 이런 거 기르는 인구가 한 1,500만 명이 된답니다. 엄청 많죠. 그만큼 이제 키우는 사람이 많으니까 공감대 형성하기가 쉬울 수 있잖아요. 나 이런 거 좋아하고 이런 거 키웁니다 하면 이런 거 키우니? 나 이런 거 키운다 이러면서 대화할 수 있잖아. 그리고 또 뭔가 양육을 한다, 뭐 이런 건 애정을 쏟는다, 이런 이미지이기 때문에 좋을 수가 있고요. 대부분 또 강아지, 고양이를 키우고 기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웬만하면 또 귀여우니까 그런 거를 해놓으면 나쁠 거 없습니다. 예. 귀엽고 막 예쁘고 이런 거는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니까. 그런데 또 남자들 중에서 완전 또 이성적으로만 생각해가지고 아 뭐 이런 동물 사진 이런 거 걸어놓는다고 해가지고 막 네가 따뜻한 사람도 아닐 거고 네가 착한 사람도 아닐 건데 이건 뭐 아유 네 이미지 좋게 하려고 막 이런 거 했는갑지 막 하면서 이런 사람이 있거든. 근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해놓고, 그래서 얼마나 오래 키웠고 막 신경을 쓰고 하는 이런 거를 대화할 때 은연중에 물어볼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막 키운 지 얼마 안 됐어요. 뭐 이런 거 하지 말고, 아, 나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막 기회가 돼가지고 막 이 정도 됐다 뭐 이렇게 하든지, 그럼 오래 키웠다, 뭐 신경 많이 쓴다 뭐 이런 거 해주면 마이너스 안 난다. 그리고 주의점은요, 강아지가 너무 많아, 고양이가 너무 많아, 무조건 마이너스 납니다. 남자들 그런 여자 보죠? 그러면 어디 정신 아픈 사람인 줄 압니다. 진짜입니다. 일곱 번째는요, 이거는 과시하는 것도 아니고 허세도 아니고 좋아요. 네. 그래서 해놓으면 절대 마이너스 날 일 없습니다. 오히려 야, 이런 여자가 이런 프사를 해놓으니까는 신선하네 이렇게 될 수는 있습니다. 자연입니다. 자연. 예. 산이든 바다든 노을이든 뭐 여명이든 구름이든 뭐 비든 해놓으면 오 여기 어디냐, 오 멋있네, 야 사진 잘 찍었다, 야 감성적이다, 뭐 이런 대화가 오갈 수 있고, 뭐 거기 어디냐, 야 이런 걸로 뭐 대화하기도 쉽지 않습니까? 말 이어갈 주제로 삼기도 좋으니까. 주의점은 조형물은 잘못하면 허새끼, 허영심 이런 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예? 그 영종도 파라다이스 같은데 그 호박 그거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거, 예? 그런 것처럼 막 호텔에 무슨 유명한 조형물 막 이런 거 그런 막 해놔봐. 그러면 아, 이 여자 좀 약간 허새끼 있네 이러대. 안 그렇습니까? 예? 뭐 모텔 가갖고 뭐 조형물 있다고 찍어 올리지 않잖아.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다, 온화하다, 뭔가 허영심 뭐 이런 거 안 느껴지는 그런 것들, 밝고 막 이런 거 해맑게 웃고 있고, 예? 이런 거 하면은 느낌 좋게 갈 수 있으니까 이 프사 때문에 마이너스 날 일 없다. 남자들이 좋아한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런 영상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멤버십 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